안녕하세요. JC입니다. 6월 한 달 동안 한국 시장의 코스피는 2.9% 상승하고 코스닥은 4.9% 상승했습니다. 미국 시장의 S&P 500 지수도 2.2% 상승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세계 지수 모두 역대 최고점을 갱신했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얼마나 좋은지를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저희 계좌도 이런 좋은 분위기를 타면서 6.1%의 좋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연속해서 계좌가 플러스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플러스인 것도 좋지만 시장보다 앞서 나가는 거에 대해서 만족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원래 시장이 오를 때는 덜 오르고 내릴 때는 덜 내리는 게 일반적이었는데요. 특정 종목의 비중이 늘어나면서 조금은 다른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떨어지겠지, 이제 떨어지겠지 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시장을 보면서 요즘은 이렇게 시장이 오르는 게 당연한 것처럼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이럴 때가 제일 위험할 텐데 말이죠. 시장에서 빠져나오지는 않되 긴장의 끈을 계속 쥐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전체 계좌의 평가 수익은 6월 한 달 동안 5,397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숫자로만 따지면 주식 투자하면서 한 달 기준으로 역대 최고의 액수인데요. 제가 처음 회사에 들어갔을 때 세전 연봉이 이것보다 작았었던 것 같은데 기분이 조금 묘합니다. 복리의 마법이라는 걸 책에서나 읽고 엑셀로 계산하면서 상상의 나래나 펼쳤었지, 이렇게 실제로 복리의 마법으로 한 달 만에 예전 연봉보다 많은 수익이 생기는 걸 보니 신기하기도 하고 감동적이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복리의 마법이 앞으로 계속될 것이고 지금보다 더 놀라운 숫자들을 맞이할 것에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2016년 1월을 100으로 기준 삼은 누적 수익률은 239가 되었습니다. 시장 지수들과 차이를 벌리면서 나아가는 모습에 안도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동안 학습하고 깨지면서 해온 일련의 노력들이 무의미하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죠. 연평균 수익률로 보면 현재까지 17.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연 15%라서 조금은 오버페이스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그래서 하락장이 오더라도 15%까지 버틸 수 있는 버퍼가 있다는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의 비중은 지난달 미국 주식의 비중이 살짝 줄었었는데 이번에 2% 증가하면서 제 모습을 찾았습니다. 지난달에는 KT&G와 LG생활건강 우선주를 비중있게 매수했었고 6월에는 애플 주식을 다량 매수하면서 미국 주식 비중을 늘릴 수 있었습니다. 아마 올해 남은 기간 동안 한국 주식에 특별히 매력적인 기회가 없다면 계속해서 미국 주식 비중을 늘리는 데 노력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의 모든 매수 매도 기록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올해의 절반이 지난 현재 전체 계좌의 수익률은 21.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올해 수익률을 물어보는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감사하게도 4천여 명에 가까운 분들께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결과를 보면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는 분들이 11%, 0% 이상으로 본전 이상은 하고 계신 분들이 22%, 10% 이상이 36%로 가장 많았고요. 저도 포함되어 있는 20% 이상은 24%였습니다. 그리고 무려 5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 중인 분들도 8%나 되네요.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 더 가까이에서 함께 해주시는 멤버님들 모두 남은 반년 동안 좋은 투자 성적 거두셔서 연말에 설문조사에서는 가능한 아래쪽에 체크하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금융자산은 23개월 연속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히나 역대급 수익과 역대급 투입금 덕분에 금융자산이 한 달 만에 1억 3천만 원이 넘게 증가했습니다. 평가액 기준 수익이 약 5,400만 원이니까 추가 투자금이 7,600만 원 정도 되는 건데요. 추가 투입금이 작년 코로나 때 빚내서 두 달 동안 7천만 원을 부었을 때를 넘어섰습니다. 2년 안에 금융자산 10억 원이 넘기를 바랬었는데 그보다는 조금 더 앞당겨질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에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당분간 미국에 거주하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 집 렌트는 다행히도 한국처럼 큰 보증금이 없습니다. 한국에서는 월세를 살면서도 적지 않은 보증금이 필요했는데 말이죠. 물론 그 보증금에 따라서 월세가 조정되긴 했지만요. 아무튼 더 이상 필요 없어진 보증금을 계속 통장에 현금으로 들고 있었는데요. 돈들이 통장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그리고 편안히 있는 걸 참기 어려웠습니다. 하락장이라도 오면 마음 편히 매수를 할 텐데 지난 5달 동안 그런 기회도 없었고요. 그래서 참지 못하고 시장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와중에도 큰 금액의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대신에 가능한 한 고점에서 사는 실수를 피하기 위해서 비싸지 않다고 생각되는 종목들을 집중해서 매수했습니다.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오르지 않아 조금 답답해 보이는 그런 기업들 말이죠. 그것이 애플, KT&G, LG생활건강 우선주, 이크레더블, 다나와 같은 기업들이었습니다. 이번 선택이 옳았는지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 것 같긴 한데 크게 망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고 지금도 여전히 직장인인 제가 순자산 10억을 바라보고 있고 매년 연봉보다 많은 금액이 계좌에 더해지고 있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불과 5, 6년 전만 해도 노후를 대비해서 특수차 자격증이라도 따놔야 하나 고민을 했었는데 말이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제가 경험하고 있는 돈이 돈을 버는 복리의 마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되던 잘못되던 지켜봐 주시고 구독자분들의 투자 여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